신차 출고 기준으로 감가 방어에 좋은, 그러니까 감가율이 낮은 차량으로는, 안녕하세요, 카피디 최민준입니다. 집값은 사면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지만 차는 사면 무조건 떨어지죠. 바퀴가 굴러가기 시작한 시점부터 감가가 시작됩니다. 출고시에서 일 년 감가가 제일 심한 시기, 일 년에서 이 년 역시 감가가 심한 편이지만 첫 일 년보다는 조금 덜하죠. 이 년에서 삼 년까지는 그래도 감가율이 높은 편이에요. 보통 제조사 보증기간이 삼 년 정도에서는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끝난 이후부터는 감가율이 조금씩 줄어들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모닝, 스파크, 레이의 감가율을 따져서 타다가 팔 때 손해를 덜 보려면 어느 차량으로 골라야 될지 알아볼 거예요. 어, 먼저 중고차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정상 운행거리로 보기 때문에 일 년 된 차는 이만 킬로미터 기준, 이 년 된 차는 사만 킬로미터 기준, 이렇게 본다는 걸 참고해주세요. 먼저 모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모닝은 이천사 년부터 꾸준히 팔리고 있고 경차 중에서는 가격 방어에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과연 정말 그런지 현재 판매되고 있는 올뉴 모닝부터 십오 년부터 출시된 더뉴 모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올뉴 모닝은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로 시세를 받고요. 출고가 천사백오십만 원으로 계산했습니다. 십팔 년식 천백오십만 원, 십칠 년식 구백오십만 원, 더뉴 모닝 십육 년식 육만 킬로미터, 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십팔 년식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천백오십만 원. 출고한 지 일 년 만에 이십일 퍼센트 감가가 됐네요. 경차는 감가폭이 적은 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퍼센트로 따져보니까 꽤 감가가 컸죠. 그러면 이 년 차부터는 어떤가요? 출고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가격 하락으로 신차 가격으로 봤을 때 십사 퍼센트 정도 더 감가가 됐어요. 삼 년 차는 더뉴 모닝 모델 변경이 돼서 출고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음, 정확한 감가율 계산이 어렵지만 출고가로 비교해보면 사십 퍼센트 감가가 된 가격이에요. 사 년차 감가율로 그냥 계산을 해보면 칠 퍼센트 하락했어요. 다음으로 스파크 볼게요. 더 넥스트 스파크는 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나온 모델로 신차 출고가는 엘티이 모델 기준으로 천사백오십사만 원입니다. 십팔 년식 이만 킬로미터 기준 구백칠십만 원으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출고가의 육십육 퍼센트 가격. 이거를 모닝으로 보면 이 년차 감가율인데 첫 일 년 만에 때려맞은 감가치고는 너무 크죠. 어, 그런데 그 뒤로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감가율은 모닝이랑 비슷하게 가요. 십팔 년식 이만 킬로미터 구백칠십만 원, 십칠 년식 사만 킬로미터 팔백오십만 원, 십육 년식 육만 킬로미터는 칠백오십만 원, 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육백오십만 원. 다음으로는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지만 연비는 모닝 스파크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레이의 감가율을 볼까요? 더뉴 레이 볼게요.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출고가로 천오백칠십만 원이에요. 일 년 된 레이 십팔 년식 이만 킬로미터 기준 천이백칠십만 원, 약 이십 퍼센트 하락한 출고가 대비 팔십 퍼센트의 가격이에요. 더뉴레이는 프레스티지 모델 기준으로 십팔 년식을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더뉴레이 변경 전 모델인 레이로 볼게요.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출고가가 천오백삼십사만 원, 십칠 년식 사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보면 천백삼십만 원으로 신차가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 하락한 칠십사 퍼센트의 가격, 십육 년식 육만 킬로미터 기준으로는 천만 원, 신차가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육십오 퍼센트의 가격, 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구백만 원으로 신차가 대비 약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오십구 퍼센트의 가격으로 시세가 형성돼 있어요. 십팔 년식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보면 천이백칠십만 원, 모닝이랑 거의 감가율이 비슷하죠. 이후에 십칠 년, 십육 년, 십오 년식을 비교해도 감가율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십오 년식, 십육 년식은 비교 매물이 많지가 않아서 시세가 애매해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신차 출고 기준으로 감가 방어에 좋은, 그러니까 감가율이 낮은 차량으로는 스파크가 제일 불리하고요. 레이, 모닝 비슷한데 레이가 조금 더 우세해요. 신차 출고 삼 년 뒤에 모닝 가격은 신차 대비 육십 퍼센트, 레이의 가격은 신차 대비 육십오 퍼센트, 마지막으로 스파크는 신차 대비 가격이 오십일 퍼센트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중고차는 이 년 이상 지난 모델은 감가율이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비슷하기 때문에 디자인 취향과 용도에 조금 더 맞는 차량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차 중에는 스파크가 안전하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스파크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경차가 안전해봐야 얼마나 안전하겠습니까? 상담할 때는 시내 주행 위주가 아니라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을 하신다면 모닝이고 스파크고를 떠나서 경차보다는 준중형급, 그러니까 아반떼, 케이 쓰리급 이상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경차로 생각하신다면 첫 일 년에 감가를 많이 때려맞는 이 년 정도 지난 스파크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어, 왜냐면은 그 뒤로 모닝이랑 감가율이 비슷한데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신차 출고를 경차로 생각하신다면 감가율을 생각해서 모닝이 무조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